안녕하세요. 백시연의 띠부띠부샵 오늘도 문을 열었습니다. 그래도 어떻게 용케 이 샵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다행히. 근데 오늘은 여성 최초 게스트분이신데 저는 이렇게 미인분을 또 처음 봐요.
강아지? 고양이? 늑대?
얘는 여우라고 하잖아. <laughs> 강아지라고.
<laughs> 음식 외에는 볼 줄 몰라가지고.
아, 어머 어머 어머.
<laughs> 아니 이게 타투하려면 털이 없어야 된다 그러.
밀었어 혹시?
어. <laughs> 면도기를 밀고 이 차로 왁싱까지 하고. <laughs>
여성 최초 전신 타투 원해요? <laughs> 지금?
전신 타투 원해요. 처음이자 마지막 만들었던 도시락이 십삼 단 도시락이었거든. 이렇게 아예 <laughs> 진짜.
아, 나 무서워. 이분에 대해서 서치를 좀 해보니까 외모도 외모신데 거의 아이돌이시다. 급식계의 아이돌 영양사 김민지님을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일단 저는 이제 영양사님을 알지만 저희 구독자님들은 아직 모르시니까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민지 영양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타투샵에는 무슨 일로?
새로운 변화를 주고 싶어서. <laughs> 네, 이렇게 좀 <laughs> 약간 뒤늦은 사춘기 오기도 했고 사실 시연님 팬심으로 시연님 뵈러 왔어요.
새로운 변화요? 어떻게 사춘기가 오셨나요? 어. 어머, 영광입니다.
<laughs>
영광입니다.
네. <laughs>
그래서 새로운 도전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데 혹시 몸에 타투가 있으세요?
어, 사실 <laughs>
여기서 타투 있으면 웃기다. 솔직히. 뭐 종아리를 살짝 올렸는데 타투 있다? 그러면은 이거 터진다. 정말.
아니, 사실 영양사 이미지가 되게 정적이고 이래서 되게 안 어울릴 수가 있는데 제가 되게 조그맣게 그래서 보이지 않는 곳에 정말 작은 타투가 <laughs>
원래 얌전한 고양이들이 부뚜막에 먼저 올라가는 거예요.
어머.
저같이 생, 세게 생긴 사람들은 타투가 있나 이렇게 보려고 해도 없어요.
<laughs>
헉, 어떤 타투가 있으세요?
어. 아, 저는 그냥 좀 문장이 너무 좀 와닿는 게 있어서 나만 볼 수 있는 곳에 새겨놨어요.
어디 이렇게 엉덩이 같은.
예, 아니요. 이렇게 등 쪽 좀 어딘가에 조그맣게.
헉! 아, 진짜 너무 궁금하다. 어떻게 목욕탕을 한번 같이 가셔야 돼요.
어, 그럴까요? 부모님도 못 찾아가지고 <laughs> 그냥 잊을만 하면 한 번씩 보이는?
아, 진짜요? 그러면 오늘 이렇게 타투샵에 오셨는데 어떤 느낌의 타투를 받아보고 싶으세요?
평상시에는 영양사 이미지에 좀 갇혀있다 보니까 나도 갱스터 이미지에 좀 세게 보이는 타투를 <laughs> 좀 해보고 싶어요.
네.
<laughs>
어떻게 조폭걸즈 합류하실 의향 있으세요?
딱 이렇게 한번 그럼 테스트 한번 해봐 주시면.
이런 거.
<laughs> 이거 너무 강- <laughs> 한번 도전해볼까요?
로즈킴. 진짜요.
또 끌리네요, 살짝.
이게 또 예쁘단 말이에요. 이렇게 큰 것도 있으니까 일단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요? 네. 음.
저희 샵에 공식 룰이 있습니다. 제가 민지님을 위해서 한 오백 시간 끓인 웰컴 티가 있는데
<gasps> 이렇게 정성 가득.
썩지 않았어요.
음.
자, 한 잔 받으시죠.
이렇게 누추한 구멍가게 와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이 띠부띠부샵 본 적 있으세요?
저 다 봤어요. 저는 띠부띠부샵 아니라 시연님이 그전에 출연한 것도 다 봤었어요. 그래서 <laughs> 팬심으로 왔어요.
헉, 어머, 살짝 무서워지려고 하네. 그럼 아시죠?
네.
원샷.
네, 원샷. 정성의 맛이 느껴져요. <laughs> 구수함.
깊이는 없는데 정성만 있어요, 그냥.
네. <laughs>
이거 드셨으니까 반말하는 거예요.
반말하는 걸로. 어, 시연님은 안 드세요?
어.
<laughs> 아.
제가 주인인걸요?
<laughs>
그래서 저희 타투샵은 기본 다섯 개.
<clears throat> 다섯 개.
다섯 개를 한번 골라봐.
네.
그 돈은 두둑하게 가지고 왔지?
어. 어, 챙겨왔지. 또 보고서. <laughs> 좀 세 보이는 거 하고 싶어.
챙겨왔어? 잘했어. 세 보이는 거?
네.
세 보이는 거면 무조건 이거지.
진짜 갱스터 느낌 나는 세 보이는 걸로.
알지?
음.
조폭여친 그 시그니처.
그럼 이거.
이거?
<laughs> 이거.
싫은데? 이건 내 거야. 이건 내 거야.
그거 왜 보여줬어?
어?
<laughs> 이런 거 하면 진짜 완전히 이미지가 달라질 것 같아서 요, 요런 거?
그냥 보여준 거야. 너무 마음에 든다.
요런 거 아니면 요런 거?
아, 예쁜 거 해주기 싫은데 얼굴이 예쁘잖아.
<laughs>
그래서 예쁜 거 해주기 싫단 말이야.
이런 거? 아, 그러면 또 세 보이는 거 하고 싶은데 또 강아지? 고양이? 늑대?
얘는 여우라고 하잖아. <laughs> 강아지라고.
<laughs> 음식 외에는 볼 줄 몰라가지고.
아, 어머 어머 어머, 생명도 아니고 이거 여우를 강아지, 고양이.
<laughs>
근데 대부분 엄청 다 큰 걸 원하네. 여성 최초 전신 타투 원해요? <laughs> 지금?
전사도 원해요.
지금 몸도 되게 왜소한데 이거를 다 붙이려면 온몸에 지금 다 붙여야 돼.
아니, 할 수 있을 때 한번 제대로 하자 이런 주의여서.
아, 지금 너무 마음에 들잖아.
이렇게 해줬으면.
나 지금 되게 설레. 그러면 다섯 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타투를 붙여볼 건데 타투하기 진짜 좋은 몸이다.
어. <laughs>
털 하나 없고 그냥 매끈한 게 잘 지워지고 잘 붙는.
털이 없. 음. 아니, 이게 타투하려면 털이 없어야 된다. 그러...
밀었어 혹시?
어. <laughs>
나 진짜 눈물 나버려.
나 털이 진짜 많은데 그거 보고서 아, 급조해 왔어.
이분은 엠브이피 주세요.
<laughs>
뭐 상장 없어요? 상장 급하게라도 뽑아올 정도로.
나 진짜 면도기를 밀고 이처럼 왁싱까지 하고 <laughs>
아, 나 진짜 감동이야.
이렇게 준비해 왔어. 시연이 하기 편하게.
너무 감동이다. 어쩐지 여기랑 여기랑 색깔이 살짝 달라.
<laughs>
왜냐면 털을 밀면은 사람 팔이 하얘지거든. <laughs> 그동안 털이 못하게 막았다.
음, 하고
약간 그런 느낌. 우리 민지 씨 어떻게 지내시는지 요즘 근황이.
요즘 지에스에 다니고 있어서 이제 회사 일도 하고 있고 이렇게 겸업을 감사하게 허락해 주셔서 외부 일도 조금씩.
오, 아니 지에스에 지금 스카웃돼서 간 거잖아.
스컷이라 민망해가지고 <laughs>
아, 부끄러워 또.
좋은 제의 주셔서 지에스에 가서 벌써 오 년 차.
응. <gasps> 그래서 나는 학교 다닐 때 그 급식 그 표 있지.
어,
표 나오는 날을 그렇게 기다렸어. 나 고등학교 때 급식이 진짜 맛있었거든. 막 또띠아 나오고.
그럼 그 급식을 좀 신경 쓴 학교였나 보다.
정말 나는 그래서 학교에서 뛰어다니는 시간이 급식 먹는 시간이었어.
<laughs>
우리가 삼 층이었거든? 이렇게 막 뛰어 내려가잖아. 안 뛰어 내려가. 이 봉을 타면서 내려가. 빨리 내가 일 등으로 먹어야 되니까 이 봉을 타서 이렇게 내려가 버려.
아, 여기로 이렇게 내려가면. <laughs>
진짜로. 그 정도로 내가 급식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나중에 살이 엄청 많이 쪘거든.
아니 근데 맞아. 애들도 십삼 킬로그램 찐 애들도 있고 이렇게 맛있는 거 나오면 저쪽에서부터 진짜 전쟁 난 것처럼 뛰어오는 애들도 있고.
그게 나야. 나였어.
그러니까 알 것 같아.
그러니까 못 먹은 애 마냥 우리 엄마가 막 <laughs> 그거 봤으면은 어머 쟤 왜 저러냐며 이랬을 거야 아마.
<laughs>
내가 그 사진들을 봤어. 랍스터가 나오는 게 나는 사실 급식에 랍스터가 나온다? 이게 너무 센세이션했거든. 너무 신세계였어.
나도 처음 먹어봤어. <laughs>
근데 그렇게 메뉴를 구성하게 된 계기가 있어?
처음에 그 파주 학교가 좀 산속에 있는 학교이기도 하고 아이들이 좀 다양한 메뉴를 경험할 기회가 좀 드물었단 말이지.
어...
근데 랍스타를 먹고 싶다는 그 의견을 냈는데 성격 자체가 뭐 하나 들으면 잘 못 잊는 성격이라서 어, 랍스타를 왜 해달라고 했을까?
어...
말이 돼? 이러다가 나중에는 그래 한번 해보자라는 마음에 뭐 노량진도 가보고 인터넷도 찾아보고 해서 근데 또 한 번만 주긴 또 아쉽잖아. 그래서 예산을 아끼고 절약해서 이, 삼 개월에 한 번씩은 줬던 것 같아.
아니 그러면 그 식재료를 보려고 노량진에도 직접 가고 이랬던 거야?
그치, 아무래도 학교 급식에 수산물 업체를 통해서 식재료를 받아야 되는데 업체 사장님조차 십 년 동안 이렇게 일을 했는데 랍스타를 납품해 보신 적이 없다고 하시니까 내가 여기저기 가서 랍스터는 사이즈가 어떻고 어떻게 조리해야 되고 어떻게 구매해야 되는지 좀 찾아다녔다.
진짜 대단하다. 그 직업 의식이 정말 투철한 것 같아.
음. 그런 거 하나 찾아두면 또 아이들 직장인도 맛있게 먹고 또 영양사님들께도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또 즐겁게 했던 것 같기도 하고.
어, 그러면 영양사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일단 영양사가 되려면 관련 오, 너무 예쁘다.
어, 민지가 고른 강아지.
너무 예쁘다.
강아지 한번 보여드려, 저기.
<laughs> 오늘 저녁 약속인데 이러고 가야겠다. <laughs> 어, 너, 어?
강아지잖아. <laughs> 어, 맞아.
놀리는 거야? <laughs>
놀리는 거야. 강아지.
어, 너무 예쁜데?
이름 좀 지어줘.
근데 시연이 닮았어, 약간. 아, 어, 어, 왜? <laughs> 왜? 이거 난 칭찬한 건데.
나보다 더한 사람이네. 나,
<laughs> 어, 시연이 닮았어.
내가 아주 여우 같다는 거야?
귀여워. 음. 어, 귀여워.
귀여워?
음.
정말?
음.
고마워. 거짓말하지 마. 눈빛은 거짓말하고 있어.
아니야, 아니야.
그냥 귀여워.
일단은 영양사 되려면 식품영양학과에 나와야지만 이제 영양사 면허를 취득할 수 있는 시험을 볼 수가 있는데 면허를 취득하면 이제 학교를 갈 수 있고 꼭 영양사가 아니더라도 뭐 연구원이나 푸드 스타일리스트나 식품 관련된 분야에 다양하게 일하는 동기들이 너무 많아.
응. 어. 어.
어?
팔 걷어, 걷어.
와, 이거 이거 다 붙일 수 있을까?
<gasps> 근데 팔이 이게 그냥 아예 둘러지겠다, 이렇게.
응.
내가 이전에 유민상님이 나오셨는데 <laughs> 이 그림이 팔에 정확하게 보이는 팔은 또 처음이었거든? 근데 오늘은 아, 이게 장미인가?
아, 음.
꽃인가? 이렇게 할 정도로 되게 <gasps> 정말.
어, 머리 좀 밀어야겠다.
근데 무용했어? 혹시?
아니, 나는 무용은 안 하고 육상부였어.
무용도 했어? 응. 아, 진짜.
운동 쪽을 해서 약간 어, 괜찮아?
되게 다재다능하다. 왜? 너무, 너무 축축해가지고 지금 샤워하는 듯한 느낌이야?
힘들어 보여가지고. 아니, 나 너무 힘들어 보여가지고 <laughs> 괜히 이거 골랐나?
아니야, 나 지금 되게 얘기를 재밌게 듣고 있어.
너무 힘들어 보여서 걱정했어. 아니,
지금 정말 한 바퀴가 둘러지고도 남아가지고 지금 그 요즘에 혈당 관리 이런 게 유행이잖아.
응, 응.
그런 것도 신경 쓰면서 해?
어, 요즘 진짜 신기한 게 급식이 예전이랑 달라, 달라져서 <laughs> 약간 아, 너무 신기해서.
어. 응. 응. 왜 웃어? 어때?
어, 약간 자세가 달라지는 것 같아. <laughs> 어, 약간 자세 이렇게 좀 풀어지게 되고.
과감해지지, 사람이. 엄청.
<laughs> 어, 그러볼까?
꿈을 펼쳐봐, 민지.
<laughs>
근데 심지어 잘 어울려. 정말.
이러고 한번 회사 들어가 볼까?
어. 아, 더워.
아, 어.
하면서 이렇게 살짝 보여주는 거지. 그러면 여사님들이 아이고.
<laughs>
그냥 칼질 더 열심히 하시고 맛도 더 잘 봐주시고 이러시지 않을까.
어, 그러시겠다. 근데 요즘 일반인 분들이 건강에 관심이 높아져서 관리도 하는데 그게 급식에도 영향이 있어서 요즘은 진짜 건강 이런 게 되게 많아져서 뭐 채식 식단도 많아지고 저당 제품도 되게 많아지고 뭐 비건 식품도 많아져서 뭐 예전에는 이런 제품들 찾기도 힘들고 가격도 비쌌다면 학교 급식에도 풀무원의 지구식단 아니면은 뭐 여러 브랜드가 많아지면서 급식이랑 콜라보를 정말 많이 해.
응. 어. 어. 진짜 되게 맛있게 다이어트를 잘할 수 있게 혹은 건강관리를 잘할 수 있게 되게 잘 나오더라고.
음. 어. 음. 맞아, 맞아. 되게 잘 나와.
그러면 요리로 flirting 해본 적 있어?
어, 응. <laughs> 아, 나 지금 바로 응.
내가 지금 애인이 없거든. 그 비법을 조금 전수해줘.
음. 어, 도시락 같은 걸 은근히 감동 많이 하더라고.
헉, 근데 손이 진짜 많이 가잖아.
처음이자 마지막 만들었던 도시락이 <laughs> 십삼 단 도시락이었거든.
어.
이렇게, 아, <laughs> 진짜
아, 나 무서워. 민지, 나 지금 살짝 멀어져. 십삼 단이 뭐,
아마 받으신 분은 <laughs> 기억하고 계실 텐데 차에 실리지도 않았어.
십삼 단?
그 십삼 단, 요만한 십삼 단이 아니라 진짜 십삼 단이 요만한 십삼 단이라
결혼하려고 했지, 그 사람하고.
어, 약간 그랬던 것 같기도 해.
어, 정성이다, 진짜.
어려서 약간 이십 대 때라 가능했던 것 같아. 뭐 일 단에는 뭐 이렇게 일반적인 밥이 아니라 난 또 독특한 걸 하고 싶어서 막 장어 롤 김밥 막
아, 나 지금 숨이 턱턱 막혀. <laughs> 장어 롤김밥.
어, 이렇게 도시락만 거의 삼 일이 걸렸던 것 같아. 전처리부터. 그래서 이게 진짜 삼 일 걸리다 보니까 너무 힘든 거야.
어, 응.
근데 줬을 때 양이 너무 많으니까 만나셨던 분이 이렇게 온 친척들이랑 가족들 잔치를 했다고.
어.
<laughs>
십삼 단이면 그럴만해. 거의 뷔페를 불러온 거니까.
어,
이 메뉴를 하면 이 남자 무조건 나한테 넘어온다.
어, 어, 이 메뉴 하면? 음,
간단하지만 내가 할 수 있는 거.
어, 그러면 김치볶음밥에 후라이 이런 하트 틀이 있잖아.
어. 응.
거기에 살짝 이렇게 <laughs> 못하겠어.
이게 킥이야?
어, 이게 킥 이렇게 말없이.
귀여운데?
어.
영양사가 갖고 있는 직업병이 있어?
진짜 나는 몰랐는데 밖에 나가면 영양사가 티가 안 날 줄 알았는데 사람들이 누가 봐도 영양사라고
응. 응. 응.
아, 이거 되게 여기 위생이 되게 괜찮다. 여기 첨가물을 많이 안 쓰나 봐. 뭐 이런 얘기를 민지도 모르게 하는 거 아닐까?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정육점 가면 보통 삼겹살 한 근 주세요 하는데 나는 시세 파악이 하기 위해서 일 킬로그램당이나 백 그램당 가격이 어떻게 돼요? 단가 계산이 먼저 되니까 너무 힘들어 사실.
진짜 그렇겠다.
<laughs>
아, 그래서 지금 오늘 한 걸 한번 보여줄게.
내가 보질 못해서.
따라라란 딴, 딴 따라라라.
<laughs>
어때?
오, 충격받았어.
왜?
너무 잘 어울려서. <laughs>
잘 어울려? 아, 알았어. 기분이다. 오늘은 돈 안 받을게요. 정말. 어, 나 예쁜 사람한테 좀 마음이 이렇게 가나 봐요.
<laughs> 어, 스스로 잘 어울려.
여기가 마음에 들어? 여기가 마음에 들어? 여기는 그래도 조금 여성스럽고 귀여워. 포인트가 될 수 있게 해봤는데 여기는 완전 한판이잖아.
나 약간 이쪽이 마음에 들어.
이쪽이 마음에 들어?
어.
그럼 이러고 가면 되겠다.
과장님한테 보고해야 되는데 오늘. <laughs>
아, 과장님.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가 마음에 들어.
과장님.
뭔가 이렇게 자아가 안에서 깨어나는 느낌이야.
지킬 앤 하이드 되는 거야. 문신도 했겠다. 너 걸리면은 진짜 뒤진다.
어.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인생 그렇게 살지 마세요. <laughs> 사장님 너무 무서워서 말을 제대로 못했어요. 별점 세 개.
백시연의 띠부띠부샵.